안녕하세요, 땅콩 찐콩 콩콩 지영입니다. 아니 요즘에 수빈이가 술을 오지게 마셔. 아 이거 안 되겠다, 더 이상은 내가 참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도 약간 내 생각에 술 냄새가 날 예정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가 지하철을 타고 온다고 하겠지. 그래서 어쨌든 알코올이 질릴 때까지 수빈이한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? 그거는 이제 보셔야죠. 보세요. 그럼 가볼까요? 고고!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.
아, 왜 그래? 아, 하지 마.
아 술 냄새. 몇 시까지 마셨냐? 너 지금? 몇 시까지 마셨어?
아니야. 뭘 몇 시까지.
몇 시까지 마셨냐고. 지금 눈이 퉁퉁 부었는데 무슨 소리야.
아, 어제, 아니, 늦, 늦게까지는 안 마셨어.
몇 시까지? 너 요즘에 한 새벽 세 시, 네 시까지 마시던데 계속?
아니거든?
할머니, 얘 요즘에 계속 술 마시잖아.
아, 왜 그래? 하지 마.
뭐라고 한마디 해줘. 올 때 술 냄새 났지?
아, 아, 진짜 왜 찍냐?
그 만천하에 내가 다 알릴 거야.
구독자님들이 알면. 아, 하지 마. 그럼 구독자님들이 알면은 또, 어? 조금 실망해, 나한테.
이미 실망 많이 했어.
<laughs> 아이, 찍지 마.
네 취한 모습이 한두 번 나가.
왜 그래?
이거 아니 너 진짜 눈 지금 퉁퉁 부었다고. 술 냄새 난다고.
하지 마. 하지 마.
아직도 너 술 안 취했다고. 아니 술 안 깼다고.
아이, 하지 마. 꺼.
술 안 깼다고.
아, 왜 그래? 비밀이야, 이거.
<laughs> 뭐 비밀이야. 이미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게
나도 사생활이라는 게 있어.
짧다.
아, 꺼! 아, 그래요? 왜 쫓겨나 빠른 나 술 냄새 나? 응, 저거 안 먹고.
아, 마셔.
뭐? 어, thank you.
아, 나 편집 살짝만 하고 올게.
응. 우와. 우와. 어? 안 먹네.
제가 제가 다 먹고 여기 와서 또 먹다.
와! 와, 물에서 이제 술 맛이 나. 와, 진짜. 할머니, 저 지금 알코올 피가 흐르는 것 같아요. <laughs> 물에서 술 맛이 나, 이제. 와, 미쳤다. 아우. 할머니 배고파요.
음, 밥 먹어.
네.
다 됐어?
응.
됐어, 됐어.
야!
야, 그냥 거기 위에다가 얹어준다.
아, 할머니가 카레를 만들었다는 소문이 아주 다 온 동네 소문이 다 났어.
아, 시끄러워 죽겠어. 응.
앉아. 나 얼마나 술 냄새 몰라. 술 냄새 많이 나?
네요.
쓸개골 그것 때문에.
아, 아,
그래서 수술했잖아.
알콜 카레 잘 먹어.
좋아.
잠깐만요.
우와, 우와, 어, 알겠어.
나는 먹었거든, 너 오기 전에. 너나 먹어. 네가 원래 시간 맞춰왔으면 같이 먹었을 텐데.
아, 그러게.
너가 술을 어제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.
아니야. 우와, 할머니 저 감자 많이 들어간 거 진짜 좋아하는데.
그 감자도 직접 딴 거야.
우와, 와, 진짜 맛있겠다, 근데. 잘 먹겠습니다. 아, 이거 이제 손으로 먹으면 돼?
아, 숟갈. <laughs> 인도, 인도 카레잖아.
여기 인도야? 아, 이게 손으로 먹으면 되나요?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 와, 와, 진짜 미쳤다. 음, 아, 감자 너무 맛있어.
근데 뜨거워, 뜨거워.
음,
뜨거워, 뜨거워, 엄청 뜨거워.
음.
맛있어?
와, 언니 근데 나 어지간히 어제 많이 마셨나 봐.
왜?
계속 입에서 지금 술 맛이 나.
<laughs> 진짜?
진짜 나 얼마나 마신 거야, 어제?
진짜 얼마나 마신 거야, 너 진짜? 특제 소재 먹었어?
먹었어.
몇 개?
어제 두 개.
세 개 먹었어야지.
아, 그런가? 아니, 왜 자꾸 나, 나 진짜 가.
아니, 아, 하지 마. 근데 너 아까 올 때부터 지금 술 냄새 났어.
그지?
난 네가 온몸에 소주 뿌리고 온 줄 알았어.
미치겠네? 아, 진짜. 아, 나도 나한테서 술 맛이 계속 나. 술 냄새가 나.
요즘.
응.
<laughs> 요즘 계속 나.
와! 진짜 맛있는데 자꾸 나한테 술 냄새가 나. 어머, 미쳤나 봐. 나 진짜. 나 진짜 또 마시면 내가 진짜 바보다.
너 저번에도 그 얘기했어.
와, 진짜 미치겠네.
그 소세월 아줌마.
음. 음!
근데 많이 익었어.
너무 맛있어! 와!
팍팍 좀 밥 좀 팍팍 퍼먹어. 할머니가 만들었던 거.
음. 음. 아니, 진짜 술 맛이 나지 나한테?
아.
미치겠네.
아, 작작 좀 먹어. 넌 그게 문제야 항상.
나도 별로 그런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.
멈출지 몰라. 아니 요즘에 왜 이렇게 마시는 거야?
모르겠어.
너 그러다가 말년이 <laughs>
아씨, 아까 <laughs> 말이라니.
너 말년에 큰일 나.
아니 진짜로 이제 안 마셨어. 어? 아니 아까 어쩐지 어떤 아저씨가 일어나던데.
앵간히 마셔야지.
아 진짜 엄청나구나. 내가 엄청 어제 많이 마셨다는 걸 내가 이제 알았어.
비틀거리는 거 아니야?
음.
아까 좀 비틀거리던데?
음.
어, 몇 시까지 마신다 그랬지?
어제 나 한 두 시 반인가 세 시인가.
돌았네.
와, 미쳤다 언니. 약간 점점 제가 더 취해가는 느낌.
뜨거운 거 들어가니까 약간 또 취기 오르나 보다.
응. 알딸딸하다.
그래서 아빠한테 일러야겠다.
아이, 왜 아빠, 음, 음, 맛있어.
너 방법은 그거밖에 없잖아.
아니야.
그래, 웃기긴 웃기다. 우와. 아주 사랑받을 자세가 되어 있다, 너는.
아, 먹어.
아, 오늘 뭐 서비스가 뭐 기가 막히네요.
아, 난 먹었어.
먹었어?
응.
할머니 하나 드세요.
먹어.
먹어요?
응.
감사합니다. 음. 와, 나 진짜 말도 안 되네. 오늘 왜 이러지?
왜?
와, 근데 처음 토마토에서 술 맛 나.
아, 오버하지 마.
아니, 언니 진짜 뻥이 아니라 진짜로 술 맛이 나.
아, 꺼져. 내가 아까 먹었는데.
아니, 진짜 할머니 진짜 드셔보세요.
안 먹어.
안 드세요?
응,
할머니도 아까 많이 먹었어.
드셨어?
응,
와, 미치겠네. 아, 나 진짜 이제 일찍 먹고 들어가야겠다.
할머니, 아,
먹더라도.
뭘 먹어. 그만 먹어. 할머니 한마디 해줘. 할아버지 진짜 술 많이 드셔가지고 더 빨리 돌아가신 거야, 우리도.
<laughs> 안 마시네. <laughs> 아니, 저한테 술 냄새 많이 나요?
응, 많이 나.
막, 저 이만 가볼게요.
다 먹고 가야지. 그거 다 씻었는데. 아니, 그거 다 먹고 가. 또 비틀거리는 것 봐. 야, 먹고 가, 먹고 가.
아니, 아니 먹고 가는데 지금 너무 내가 자꾸 주체가 안 돼, 이 술 냄새가.
와, 저거 찐이다, 저거.
어우, 어우.
왜 그래?
안 될 것 같아. 술이 안 돼.
뭐가 안 돼? 하나만 더 먹어. 아, 토마토가 숙취에 좋으니까 하나만 더 먹어.
오케이, 오케이. 맞아, 좋아.
응.
숙취에 좋아.
어차피 오늘 약국 못 가니까.
응. 약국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뭐 타고 왔는데 그래서?
네, 모스터. 네, 모스터.
뭐라고? <laughs> 너 대답.
워터밤이요?
아니, 뭐 타고 왔냐고. 와, 진짜 완전 취했냐? 워터밤이 할머니가 어떻게 워터밤을 알아.
야, 버스야.
내가 괘씸해서 안 데리러 갔어.
버스 타고.
집 앞까지 오라고 했어.
근데 이 정도면 민폐다. 나 오늘 모든 사람들한테 민폐였다. 왜 안 끼냐?
좀 자, 아니면 방에서.
미쳤지. 아, 좀, 아, 한숨 좀 잘게.
진짜 자게?
응.
쟤 왜 저래, 할머니.
취한 것 같아.
진짜 민폐다.
잠깐 삼십 분만 잘게.
할머니 진짜 민폐다, 그치?
그럴 수가 있지, 뭐 민폐야.
수빈. 취해서 완전 뻗었어요, 진짜 대박. 아무튼 수빈아, 당분간 술 생각 안 날 거야. 알겠냐?
땅콩찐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. 팡팡팡. 콩, 찐콩.